챗지피티에게 한번 물어보고, 한쪽 시력만 안 좋은데 한쪽만 스마일 라식이 되나요? 라식 수술이 가능합니다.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환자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경험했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것은, 안녕하세요, 눈누랄라 박형입니다. 요즘 챗지피티가 갑자기 이렇게 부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챗지피티를 이용을 해서 스마일 라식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잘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약자로도 이렇게 스마일이긴 하지만 우리가 스마일 수술하고 나면 스마일하고 웃을 수가 있기 때문에 스마일 수술이라고도 합니다. 스마일 라식은 레이저를 사용하여 각막 조직의 일부를 조각 내지 제거하는 방식으로 수술이 이루어집니다. 정확한 표현이네요. 그리고 낮은 정도의 굴절 오류라고 표현을 했는데, 현재 스마일 라식으로 개선할 수 있는 굴절 수치는 마이너스 한 팔에서 구 디옵터 정도까지도 시력 개선이 가능하거든요. 각막의 모양이라든지 형태, 두께에 따라서 제한이 좀 있을 수는 있지만 고도근시인 경우에도 어느 정도 스마일로도 시력 개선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스마일 라식은 근시 난시를 개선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원시는 스마일 라식으로 교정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시 환자분들은 스마일 수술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의사의 지시와 안내를 받은 후에 스마일 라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아주 잘 돼 있는 표현 같습니다. 스마일 수술을 하기 전에 안과에 와서 수술에 적합한 눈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별하고, 그래서 수술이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면 스마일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오, 이건 아주 정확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한쪽 눈만 시력이 안 좋은 경우 저희가 이제 부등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한쪽 시력, 안 좋은 시력이 안경으로 교정을 했을 때 일 점 영을 기준으로 시력이 잘 나오는 경우에는 라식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안경으로 교정을 해도 영 점 사오밖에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스마일 수술을 해도 시력이 일 점 영으로 개선되기는 어렵고요. 본인의 최대 교정 시력이 영 점 사오 정도라고 하면 스마일 수술로 그 정도까지는 교정이 가능합니다. 오, 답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스마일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갑자기 좀 변화가 생기게 됐을 때 약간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환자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꼭 다시 안과에 오셔서 원인을 빨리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일 주 정도면 이런 증상들이 사라지면서 그냥 정상으로 시력이 회복이 되고 그랬던 경우가 있습니다. 크게 너무 걱정은 하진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챗지피티로 제가 안과 질문들을 몇 가지 해봤는데요. 상당히 좀 정확합니다. 뭐 약간의 오류도 조금 있긴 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한 구십오 점 이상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 눈누랄라 박경이었습니다.